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결혼한 지는 이제 막 팔 년 되어가고 아들 하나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요즘 저는 세상 살맛이 하나도 나질 않습니다. 합당한 이유 없이 어떤 한 사람의 모함을 받고 있고 미움을 받고 있거든요. 그 사람은 제가 그렇게나 미운가 봅니다. 왜 저를 미워하는지, 왜 저를 얄밉게 생각하는 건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따지고 들면 억지스러운 모습을 보이면서 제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게 지금 시누이 짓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정말 시누이 노릇하는 것도 힘들다. 무슨 말만 하면 다 시누이 짓 하고 있다고 비난만 하는 건데? 내가 틀린 말 했어? 당연히 네가 우리 집의 유일한 며느리인데 이제 늙어서 힘 다 떨어진 시부모님 모셔야 하는 거 아니야? 언제까지 나한테 맡겨놓기만 할 생각인데? 그리고 내가 모를 줄 알아? 다 네가 일을 꾸미고 있는 거잖아. 내 동생은 우리 부모님 모셨으면 하는데 네가 지금 가로막고 있는 거잖아. 걔가 얼마나 착한데 감히 나는 우리 부모님한테 그럴 위인이 되지를 못한다고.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욕한다고 해도 내 속을 알 수는 없지. 넌 정말 못된 것이고 얄미운 것이야. 착한 척 약한 척 하면서 네가 주위 사람들 눈속임 하는 거 나한테는 절대 안 통해. 난 네가 정말 역겨운 인간이라고 생각하거든. 한마디로 너 재수없어. 알아? 저한테 욕하지 마세요. 말 좀 가려서 하시라고요. 도대체 어디까지 선을 넘을 생각이세요? 그리고 그이가 확실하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모시기 싫다고, 인연 끊어버리고 싶다고. 그때 확실하게 듣지 않으셨어요? 저를 비난하고 저를 욕하기 전에 형님이 그동안 하셨던 행동들 대해서 먼저 반성을 하시라고요. 재수없는 것이라고요? 제 인생을 보면 제가 재수만 없었겠어요? 저는 매일매일이 똥밭에 구르고 더러운 시궁창물을 뒤집어 쓰고 있는 것 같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형님도 그 입 좀 다무세요. 제게 하나밖에 없는 시누이는 저를 매일같이 저주하고 악담을 퍼붓습니다. 물론 저도 물러서지 않고 시누이에게 맞대응하고 있지요. 저렇게 서로 악담이 오가는 이유는 제가 시부모님을 나몰라라 한다는 거였습니다. 저도 사정만 허락이 된다면 당연히 시부모님 모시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 사는 곳에서는 절대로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 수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것을 알고 있는데 시누이가 저렇게 몰아붙이는 것은 바로 제가 친정에 손을 벌렸으면 하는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지 무덤 지가 파고 들어간 딸내미인데 무슨 염치가 있다고 제가 감히 저희 친정 부모님께 손을 벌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처음엔 이 정도 수준까지 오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살짝 어긋나 있기는 했었지만 분명히 바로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뜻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것이 바로 인생사더군요. 만남에서는 별 문제 없었지만 결혼이라는 것을 하면서 제대로 인생이 꼬여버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남편과는 이 년 정도 교제를 하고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슬슬 양가에 인사를 하고 결혼을 준비해야 하는데 결혼을 하자는 말만 하고는 더 이상 진척이 되는 상황을 만들지 않더라고요. 무슨 사정이 있나 싶어서 기다렸지만 결국 성격 급한 저는 남편에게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저 가지고 장난 그만하라고, 결혼을 할 건지 아니면 헤어질 건지 양당 간에 결정을 해달라고 말이지요. 그때 남편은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동안 결혼 이야기는 했으면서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았던 이유를 말이지요. 아, 정말 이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런데 이거 하나만 믿어줘. 난 정말 잘 해보려고 당신한테 많은 걸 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거야. 사실 당신한테 결혼 이야기 하기 전까지만 해도 목돈이 좀 있었거든. 결혼 전에 좀 더 불려볼 생각에 그걸 주식에 투자했는데 분명 대박 터지는 주식이라고 했었거든. 아, 내가 정말 미쳤던 건지, 아, 그때 머리가 어떻게 되었던 건지, 아니면 들떠서 그랬는지 몰라도 아무 의심 없이 전 재산하고 빚을 내서 그곳에 몽땅 털어 넣었는데 미안해, 정말. 아, 그게 잘못되어서 지금 내 자금 수준이 마이너스야. 그래서 당신한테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 아, 정말 미안해. 죽을 죄를 지었어. 나 정말 잘 해보려고 한 거였는데 아, 일이 이렇게 되어버렸어. 그런데 말이야, 자기야, 당연히 자기한테 화려한 결혼식 차려주고 싶었는데 지금 우리 사정이 여의치가 않잖아. 그렇다고 자기랑 헤어지고 싶은 마음 추호도 없고 우선은 우리 소박하게 결혼해서 함께 다시 시작하는 게 어떨까? 정말 다시는 딴짓 안 하고 주식도 안 하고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유행 바라지 않고 살도록 할게. 제발 나 좀 살려줘라. 응? 남편이 한심해 보이기도 했었지만 그의 말에서 진심이 느껴지기는 했습니다. 그렇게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목돈을 만들려고 했었던 남편의 마음을 십 분 이해는 되었으니까요. 빚이 얼마이든 상관없이 처음에 소박하게 시작해서 서로 허리띠 졸라매고 살면 갚는 것은 문제없을 것이라 생각을 했고 어려울 때일수록 힘이 되어야 하는 것이 진정한 연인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 냅다 도망을 갔어야 했는데 제가 미련을 떨었던 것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만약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같은 결정을 내렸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도 아들이 태어나고 몇 년은 행복을 했었습니다. 둘 다 나름 건실한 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남편 또한 제가 모르는 뻘짓을 하지 않았기에 빚도 갚고 아이가 더 크기 전에 조금만 더 큰 평수로 이사를 가야지라는 계획을 세우기도 했었지요. 한 푼 두 푼 소비를 줄이며 남편의 마이너스 인생을 플러스로 바꾸기 위해 둘 다 열심히 노력을 했었습니다. 팍팍한 삶이기는 했지만 갚아 나가는 것이기에 희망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시댁의 유일한 아들이었고 시부모님을 봉양해야 한다는 책임이 있었던 남편은 항상 고민이 많았었죠. 당시 시아버지는 일을 하고 계셨지만 워낙에 연세가 있으셨던 터라 언제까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보장은 없는 상태였습니다. 언젠가는 저희가 모셔야 하는 것이고 언젠가는 오롯이 저희가 시부모님을 보살펴 드려야 하는 것이었죠. 빚은 갚아 나가고 있었지만 시부모님을 생각하면 남편은 걱정이 많이 되었을 겁니다. 저도 이해를 못하는 바는 아니지요. 그러다가 다행히 저나 남편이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게끔 시누이가 나서 주더군요. 당시 둘째를 낳은 지 얼마 안 된 시누이가 먼저 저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시부모님을 본인이 모시고 살고 싶다면서 말이지요. 애 둘 키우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 엄마 아버지 함께 계시면 우리 애들도 봐주실 것이고 게다가 엄마가 밥이라도 해주시지 않을까 싶어. 나도 어느 정도 몸만 회복되면 바로 일을 해야 하는데 우리 시댁 같은 경우에는 손주들 봐주는 거 질색팔색을 하거든. 예뻐할 줄만 알지 기저귀 한번 갈아주는 법이 없다니까. 올케는 시부모님 잘 만난 줄 알아. 그리고 더불어 시누이도 잘 만난 줄 알고. 어떤 시누이가 며느리 두고 부모님을 모시겠다고 하니? 안 그래? 아무튼 그래서 아예 우리 부모님을 모시고 살면서 우리 애들 보여주지 않으려고. 완전 꼴사나운 시댁 식구들이거든. 확 인연 끊어버리고 싶은데 그럴 수도 없고. 아무튼 엄마 아버지가 우리 집에 계시면 내가 핑계대기도 좋잖아. 시댁에 자주 안 가도 뭐라고 하겠어? 지금 당신들 손주들 돌보느라 우리 엄마 아버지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다고 생색 좀 내지 뭐. 그러니까 내가 엄마 아버지 모시고 살아보도록 할게. 남편과 제 마음의 짐으로 계셨던 시부모님을 시누이가 모시고 살겠다고 자처를 하니 다행이면서 감사했습니다. 결혼을 한 여자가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아니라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쉽지 않은 결정을 내려주신 두 분이 너무 남달라 보이더군요.
정말 그렇게 하셔도 되겠어요? 저희야 그렇게 해주신다면야 너무 감사드리죠. 그동안 이 사람이 말은 안 했었지만 항상 어머님 아버님 걱정이 컸거든요. 그런데 형님 시댁에서 아무 말씀 안 하실지 그게 걱정이네요. 뭐 내가 내 부모 모시고 산다는데 뭔 상관이람? 그리고 우리는 둘째잖아. 상대적으로 시부모님을 모셔야 한다는 부담도 적고 우리까지 나설 필요도 없는 거라고. 그리고 우리 시댁하고 나는 전혀 맞지 않는 사람들이라 아마 내가 모시겠다고 해도 그분들이 거절하실걸? 내 성격이 좀 모나기는 했잖아. 그래도 뭐든지 계기가 중요하고 체면이 중요한 법이잖아. 그래서 우리 집은 엄마랑 아버지랑 함께 살기에는 좀 비좁기도 하니까 부모님 집을 정리해서 돈을 합쳐서 이사를 갈 생각이야. 우리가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가면 아무래도 시댁에서도 우리 부모님을 얕잡아 보진 않겠지. 그 사람들은 우리한테 그렇게 못해주니까. 엄마 아버지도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올케, 말로만 고맙다고 하지 말고 좀 성의도 보여야 하는 거 아니야? 올케 입장에서는 시누이인 내가 올케의 걱정거리를 치워주는 것이나 다름없는데 이렇게 맨입으로 싹 뜯는 건 아니지. 이제 내가 평생 모시고 사는 것이나 다름없는데 고작 감사하다라는 말로 되겠어? 우리 계산은 좀 하고 살자. 올케 그렇게 아끼다가는 나중에 양심 없는 며느리로 찍히게 된다. 아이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만 시부모님을 모시는 줄로만 알았는데 시누이의 생각은 그게 아니었던 모양이더라고요. 분명히 제게 평생 시부모님을 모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대가로 저에게 성의조로 얼마간이라도 돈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평생 모시고 사시겠다는 이야기는 분명히 남편도 들었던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시누이가 이사하는데 돈을 해드렸습니다. 당연히 그 정도는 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시누이 말 맞다나 제가 안고 가야 할 짐을 시누이가 대신 떠안는 것은 사실이었으니까요. 이제는 저희만 얼른 남편의 빚을 청산하고 여발한 듯이 살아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시누이와 시부모님의 합가의 결정은 저에게는 행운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걱정거리가 사라지고 나니 힘도 더 나는 것 같아 일에 더 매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 몇 년 동안은 무탈하게 지내는 듯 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상황은 매우 급박하게 변화되고 말았지요. 시누이와 시부모님 합가로 인해 저는 더 고통을 받아야만 했었거든요. 언젠가부터 시누이는 제게 전화를 걸어 성토를 합니다. 제게 섭섭하다고 말이지요.
올케, 어떻게 한 번을 안 와보니? 엄마 아버지가 궁금하지도 않아? 게다가 그놈의 자식은 이젠 아들 노릇은 아예 안 할 거래? 누나가 부모님 책임져 주니까 지는 자식도 아니래. 정말 둘 다 너무하는 거 아니야? 엄마 아버지랑 통화한 적 언제야? 올케도 생각 안 나지? 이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렇게 천하태평이지. 아버지 일 관두셨어. 이제 연로하시기도 하고 밤근무 하시는 게 힘이 부치신지 지난주 일요일자로 다 정리하셨다고. 나는 좀 더 일을 하실 줄 알았는데 역시 나이는 어쩔 수 없나 봐. 그래서 말인데 그동안 엄마 아버지에게 드렸던 용돈 있지? 그거 두 배로 올려서 줘야 할 것 같아. 물론 내가 더 쓰면 되고 내 부모니까 챙기면 되는 건데 내가 처음에도 이야기했었지? 모든 게 체면하고 연관되어 있는 거라고. 우리 집에서 살고 계신데 만약 용돈까지 우리가 챙겨드린다고 시댁 식구들이 알면 우리 집을 어떻게 생각하겠어? 돈 없고 오갈 데 없는 노인네들이 딸내미한테 빌붙어 산다고 생각하지 않겠어? 아무튼 용돈은 두 배로 올리고, 그리고 아버지가 소일거리로 닭을 키워보고 싶으시대. 우리 집 앞에 작게 텃밭 있잖아. 그런데 부화해보고 싶다고 하시네. 그 뭐냐? 부화기 기계? 인터넷으로 찾아봐서 하나 시켜서 우리 집으로 보내도록 해. 좋은 건 육십만 원까지 가던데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고 한 이십에서 삼십만 원 선이면 되지 싶어. 이게 아버지 생각에 소일거리겠어? 딸내미 집에서 빌붙어 사는 게 눈치 보이니까 닭이라도 키워서 잡아주고 계란값이라도 아껴보겠다는 심산 아니겠어? 좀 우리 부모님한테 잘 좀 해라. 지금 올케나 그놈이나 하는 게 뭐가 있니? 너무 나한테만 맡겨놓고 나 몰라라 하는 거 아니야? 일도 바쁘고 해서 시부모님을 자주 찾아뵙지 못한 것은 사실이지만 당시 저희는 시부모님 용돈을 백만 원씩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배면 이백만 원인데 아무리 저희 둘 다 일을 한다고 하지만 한 달에 시부모님 용돈으로 이백만 원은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누이는 시부모님과 합가를 하고 난 뒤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제게 전화를 걸어서 시부모님이 이걸 필요로 하신다며 저걸 필요로 하신다며 따로 물건을 구입해 달라고까지 했었습니다. 그땐 시누이가 시부모님을 모시고 산다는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커서였는지 저희가 해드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시누이 집에 기거만 하실 뿐 모든 경제적인 지원은 저희 집에서 나가게 된 것이었죠. 예전 시누이와 합가를 하기 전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말이죠. 차라리 이럴 거면 왜 시누이와 합가를 하신 것인지 그 의도가 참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만약 시부모님이라도 제게 섭섭한 말씀을 하시지 않았다면 이렇게까지 억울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시누이와 마찬가지로 시어머니 또한 제게 전화를 걸어 섭섭하다라는 말씀을 자주 하시고는 했었거든요.
우리 여기 버려놓고 한 번 들여다보지를 않는 거야? 네 시누이 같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니? 감사한 마음이 있고 너희들이 양심이 있으면 예전보다 더 자주 들여다보고 신경을 써야 하는 거 아니니? 어떻게 니들은 입으로는 감사하다, 면목 없다 잘도 하면서 행동으로는 보이질 않는 거니? 이번에 네 시누이 생일인 거 알지? 생일상까지 바라지도 않아. 내가 보니까 네 시누이 들고 다니는 가방이 엄청 낡았더라. 애가 지 시댁에서도 눈치 보면서 지 친정 부모 모시고 사는데 기분이라도 풀게끔 네가 좋은 가방 하나 선물해 주렴. 그리고 항상 네 시누이한테 감사한 마음을 새기고 살아야 해. 그리고 네 남편 놈은 어디 죽었다니? 아니, 어떻게 그 놈은 목소리 한번 듣기가 힘들냐? 으이구, 마음에 안 들어. 지 부모 버려놓고 지들만 잘 살면 된다 이거지? 내가 말을 안 하고 싶어도 너희들 하는 꼴을 보면 우라가 치밀어. 좀 지혜로운 마누라는 될 수 없는 거야? 남편 욕 먹지 않게끔 하려면 마누라가 단도리를 잘해야 하는 법이야. 아무튼 가방 잘 사서 보내고 네 시누이 기분 풀어지게끔 생일 당일에도 꼭 생일 축하한다고 전화해주고 또 정신없다고 잊지 말고 알겠니? 혹 때려다 혹을 덧붙인 격이었습니다. 교묘하게 시누이 그리고 시어머니는 번갈아가며 뜯어먹으려 달려드는데 얼마나 정신없게 사람을 만들었는지 지금에서야 저는 그들의 어두컴컴하고 비열한 속내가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가끔은 시어머니는 연극 아닌 연극도 하십니다. 시누이 집에 빌붙어 사는 본인들 처지가 너무 한스럽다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꼭 말미에는 시누이 기분 좋아지라고 시누이 기분 좀 풀게 하라고 이것저것을 요구를 하셨지요. 왜 그때는 몰랐을까요? 단지 시부모님을 모시지 않아도 된다는 것에 안도를 해서 제가 정신이 어떻게 되어버렸던 것일까요? 시누이와 시부모님의 합가 후 가장 이득을 본 사람은 바로 시누이였고 가장 손해를 본 사람은 바로 저희들이었습니다. 감사하다고 면목 없다고 머리를 조아리던 저희들이 가장 최대의 피해자였던 셈이었죠. 그러다 결국엔 일이 터지고 맙니다. 시누이가 시부모님을 이제 모시고 가라고 압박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본인은 할 만큼 했다 이거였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본인의 아이들도 웬만큼 커서 시어머니의 도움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지요. 이런 억지가 어디 있습니까? 시누이의 집은 시부모님의 집을 정리한 돈이 함께 들어가 있는 곳인데 어떻게 그게 시누이만의 소유가 되겠습니까? 당장이라도 시부모님을 내쫓을 것 같은 기세로 저와 남편에게 소리를 치는데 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누이는 말도 안 되는 소설 같은 이야기를 제게 하며 몰아붙였습니다.
둘 다 잘 벌잖아. 그럼 이제는 엄마랑 아버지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그동안 했으니까 그동안 돈 많이 벌어 놓았을 거 아니야. 그리고 이사 안 가는 것도 내가 봤을 땐 다 쇼 같은데? 아니야? 둘 다 직장 좋고 둘 다 버는데 돈이 없다는 게 말이 돼? 그러니까 이제는 엄마 아버지 책임져. 나는 할 만큼 했잖아. 평생 모시겠다고 한 것도 아닌데 어쩜 그렇게 모른 척을 할 수가 있니? 나도 이제는 시댁의 눈치가 보여서 더 이상은 안 되겠어. 그러니까 얼른 엄마랑 아버지 모시고 가. 엄마 아버지도 이제 아들이랑 살고 싶으시대. 그분들 뜻이 그렇다고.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만약 저희가 모셔야 한다면 모셔야 하겠지요. 하지만 그건 제가 결정한 문제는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과 이야기를 하시라고 제게는 더 이상 말씀하시지 말라고 했는데 시누이는 계속해서 저에게 억지를 부렸습니다. 올케한테 잡혀 사는 놈이 무슨 힘이 있다고 지금 그놈한테 결정권을 떠넘기니? 그 착하고 미련스러운 놈은 지 마누라가 시키는 대로만 하겠지. 나는 지금 올케 마음 씀씀이에 대해서 비난하는 거야. 내 동생 올케라면 벌벌 떨잖아? 결혼 전에 뭐 책 잡힌 것이라도 있는 것처럼 올케 말이라면 아주 뭐 신의 말 떠받는 것처럼 하더만. 그런 놈한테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니? 이건 다 올케 잘못이고 올케가 마음을 곱게 쓰지 않은 탓이야. 올케는 며느리 도리가 뭔 줄이나 아니? 하긴 며느리로 살아봤어야 그게 삶아 먹는 건지 구워 먹는 건지 분간을 하지. 아니면 그렇게 모시기 힘들면 돈을 더 내놓던지 아니면 친정에다가 지원을 좀 해달라고 해. 우리 엄마 아버지는 나한테 버려놓고 올케 부모님한테만 잘하고 있는 거 나도 다 알거든. 그동안 시부모님 대신에 올케 부모님한테 잘했으니까 우리 동생 몫으로 좀 떼어달라고 하라고. 제가 가타부타 말하는 것 자체도 치졸해 보였고 저는 남편에게 시누이가 한 말을 그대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알아서 결정을 하라고 했고 저는 그 결정에 따르겠다고만 말했지요. 남편은 제 이야기를 다 듣고는 엄청나게 화가 난 듯 했습니다. 그동안 자기가 생각해도 시부모님 모신다는 이유로 없는 것 있는 것 뜯어 먹었으면서 이제 와서 본인이 귀찮으니까 우리에게 시부모님이라는 패를 돌리냐고 말이지요. 남편은 씩씩대며 시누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게 시누이와 남편의 마지막 통화가 되었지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매형도 다 듣게 스피커폰으로 받아. 그리고 이게 우리의 마지막 통화가 될 거야. 그 모렴치한 낯짝 보고 싶지 않아서 전화로 하는 거니까 만약 내 이야기를 듣고 누나가 양심적으로 이건 좀 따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나를 찾아와. 그런데 그때는 아마 크게 각오를 해야 할 거야. 다들 잘 들으세요. 저 집사람한테 결혼 시작부터 큰 죄를 짓고 말았어요. 제대로 이 사람한테 책 잡혔고 그래서 저는 이 사람 말이라면 뭐든 다 따를 것이고 복종할 거예요. 저희 돈 없어요. 이 못난 아들이란 놈이 주식에 잘못 투자해서 게다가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오는 행동까지 해서 빚을 많이 졌거든요. 그거 다 알면서도 자기 돈 다 털어서 빚 갚아주면 저랑 살고 있는 그런 세상에 다시 없을 좋은 여자예요. 그동안 부모님 용돈에 이것저것 사달라는 물건들 다 사드리고 해드리니까 저희 자산이 뭐 억대인 줄 아셨나 본데요. 이 못난 남편 만나서 이 여자 자기 입을 거 못 입고 우리 새끼 또한 비싼 장난감 하나 못 사줘가면서 그렇게 아등바등 살고 있다고요. 그런데 뭐요? 돈을 더 주던지 아니면 이제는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라고요. 그리고 처가에다가 손을 벌리라고요. 사실 죄송한 마음 없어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머니 아버지 누나네랑 합칠 때 평생 그곳에서 살겠다고 가신 거 아니었어요? 누나, 나 똑똑히 기억해. 분명히 누나는 내 앞에서 그리고 집사람 앞에서 부모님을 평생 책임지겠다고 이야기했었어. 지금 누구 덕에 그 좋은 집에서 살고 있는 건데? 그 집 지분에 어머니 아버지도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왜 자꾸 빌붙어 산다고 이야기하는 거야? 무슨 생각으로 지금 우리 보고 부모님을 모시고 가라는 것인지도 모르겠는데 싫어. 그렇게 할 수 없어. 본인이 책임진다고 했으니까 내뱉은 말에는 그 말에 확실하게 책임을 져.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도 잘 들으세요. 이제 아들은 없다는 셈 치세요. 남의 집 귀한 여자 데리고 와서 지금껏 고생만 시켰는데 그 고생을 고생이라고 단 한 번도 생각하지 않고 작은 곳에 고마움과 희망을 품으며 살아가던 여자였었는데 오늘 이 여자가 제 앞에서 웁디다. 그동안 마음고생 시켜서 속이 썩어 문드러졌을 때도 제 앞에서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던 강한 여자가 오늘 서럽게 울더라고요. 저, 제 여자 우는데 저는 피눈물 흐르는 것 같더라고요. 전 이 여자 선택할 것이고 이제 제 새끼만 바라보며 살랍니다. 그러니 못된 놈이라고 애미 애비 버린 나쁜 놈이라고 욕하면서 사세요. 그 욕 충분히 감당하면서 저는 이제 제 식구만 챙길랍니다. 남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울컥하고 올라오더군요. 전화를 끊은 남편과 서로 부둥켜 안고 서럽게 눈물 한바탕을 했네요.
남편은 여전히 시댁 식구들과는 연락을 하지도 받지도 않고 있습니다. 평생 그렇게 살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까지 모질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차단을 하는 그런 행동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저도 슬슬 지쳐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저까지 전화를 차단하거나 받지 않으면 감정적으로 더 큰 싸움이 될까 싶어 그럴 수도 없네요. 돈 앞에서, 본인의 이익 앞에서는 혈연도 필요가 없는 모양입니다. 왜 시부모님과 시누이는 합가를 결정한 것이었을까요? 그리고 이미 합의된 상황이었는데 왜 또 다시 번복을 하셨어야만 했던 것일까요? 정말 남편 말대로 저희를 호구 취급했던 것일까요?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품고 살았었는데 저 또한 사람인지라 배신감이 들긴 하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신의 장미였습니다.